군산 주공시장으로 갈 예정입니다 여기는 군산에 도착했습니다 출발해야지 어? 어디 가는 거야? 지금은 세탁소 얼마? 여기가 네. 바로 군산의 강남입니다 그는 신하 위입니다 신하 위 강남 컴퓨터 세상에 있습니다 동네에서 거야? 아니 이거면 그래서 얼마? 얼마였더라? 2, 3만원? 응어가 들어가, 지고가지고가지가질 않아요. 어요들 네. 왜, 사진은 왜막혔어 기장이 너무 길어서주공인가응 주공 날라간 거야? 날라가고 이제 나어어울림으로 이쪽이 더 빨라? 응, 응 그래. 카페잖아 근데 뽕가럭은어디있어 거야? 다 없어진 거야, 이제. 주세요. 고르는 거야? 응. 이제. 세요 이제. 는 거야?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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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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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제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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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맛있다. 맛있게 하 아니, 아이드시켜어 프라이드 프라이드 양념 한 마리 포장했어. 요 오랜만에 오네. 네, 해봅시다. 만나요. 고마워. 사장님. 어? 응. 자주 오나보네. 자주 오나보네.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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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시는. 아니. 야황하래 어떤 거? 스노우 프린스? 드림스 컨트롤? 응, 반반